자, 일단 우리 캠프는 하루 14시간 동안 공부하는, 자기주도 학습으로 공부하는 팡스카이 캠프입니다.
좀 순화해서 말하면은 미쳤다.
여기서는 너희들이 어떤 공부를 잘하는 방법, 이런 요령과 쉽게 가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아주 가장 기본적인 것들, 너희들이 공부를 함에 있어서 정확하게 인지해야 되는 부분들을 아주 철저하고 엄격하게 교육할 예정입니다.
힘들어.
원래 박스에 여기 고정하는 홈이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이거 두 개 다 하나라서 못 쓰잖아요. 그쵸? 그래서 선생님들 손에 꼭
예비고 1학년 윤담이 아빠입니다. 사실 공부가 뭐 다는 아니지만은 일단 지금까지 경험 못 해본 경험이니까 자기가 이걸 뭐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도 없고, 지금 학생 신분으로 해야 될 게 공부니까 좀 더 효과적으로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고, 자기만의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다미야 화이팅하고 좋은 경험하고 도전해보는 거니까 힘내고 결과는 아빠랑 다시 이야기하자. 화이팅!
제 집중력이 그걸 버텨줄 수 있을지가. 아빠 걱정하지 말고 집에 가면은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기대는 <laughs> 하지 말기를 바래.
하다가 뭐 본인이랑 안 맞으면 안 하면 되는 거고.
나이는 17살이고요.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고요. 그 박동호 학생입니다. 본인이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서 자기 인생을 설계하기 위해서 본인이 한번 열심히 하고 공부하는 습관을 좀 잡고 싶다고 본인이 찾아서 본인 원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예. 본인은 들어가면서 농담으로 감옥에 들어간다고 했는데, 예.
좀 그런 심경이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지원했는데 좀 큰 충격을 받았어요.
물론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좀 신체의 자유를 빼앗겼다는 점에서 감옥같이 느껴질 수는 있겠으나 제가 최대한 따뜻하고 그래도 마음이 편안한 감옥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 이 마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힘든 일이 생기면 잘 극복해 나갔기 때문에 4주 동안에도 힘든 일이 있으면 친구들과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고등학교 입시 준비한 것처럼 여기 와서도 자신감 갖고 하면 다 할 수 있어. 화이팅, 우리 아들 화이팅!
상준이 화이팅하고 건강하게 우리 한 달 후에 보자. 화이팅! 2월까지 저희가 또 다시 신청했거든요. 다음 달도 볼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17살 양한결입니다. 엄마의 추천으로 오게 되었어요.
솔직하게 얘기해.
반강압적으로 오게 되었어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2학년인 이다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바이오시스템공학과 윤순규라고 합니다.
제가 쌍둥이 오빠가 여기를 다니고 싶다 해가지고 부모님한테 얘기를 했는데 전 별로 안 오고 싶었지만 강요로.
첫날이랑 둘째, 셋째 날이 진짜 시간이 안 가요. 너무 길게 느껴져요.
이제 첫 일주일은 한 14시간이 한 140시간 같거든요. 근데 이제 네 번째 오니까 힘든 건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14시간이 한 28시간 정도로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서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팡스카이 캠프가 팡스카이 2.0으로 새로워졌어요. 그 새로워진 몇 가지를 선생님이 우리 학생들한테 안내를 할 건데, 우리가 원래 한 조에 16명이었어요. 근데 지금 칠판 보면 학생 한 조에 11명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 1대1 선생님, 헬퍼 선생님 다 합하면 선생님 한 분당 학생 한 명을 지도하는 수가 4.5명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좀 더 교육적으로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이제 헬퍼쌤들은 저도 그렇지만 이제 학생들이 담임 선생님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학생들이 공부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저희가 강단 관리를 하면서 관리를 하고, 그리고 상담과 DQ&A, 진도관리표 작성 등을 통해서 학생들의 학습이 자기 주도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점검하는 그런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사람이 북적북적하니 좋고 그리고 이제 DQ&A도 제가 이번에 처음 해봤는데 하니까 저번에 어제 했던 공부를 다시 돌아볼 수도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DQ&A라는 걸 진행할 거예요. 뭘 진행한다고요? 뭘 진행한다고요?
이제 DQ&A 같은 경우에는 기존 상담 체계나 학생 운영 체계에서의 그런 문제점들을 보완하고 학생들을 조금 더 효율적이면서도 체계적으로 가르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14시간 반 동안 어떤 내용을 공부했고 무엇을 배웠는지 과연 정확히 알고 있고 본인이 무엇을 모르는지를 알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 이 캠프 자체에 있어서의 체계성을 더하고 학생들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가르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진짜요?
Optimistic point of view, optimistic 뭐 consideration 이런 식으로 생각이랑 관련돼서 같이 사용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positive랑 비슷한데.
저 예비중3 곽동현이요.
고려대학교 교육학과 신다인입니다.
작년에 참여를 하고 그 작년에 시험을 봤다가 조금 잘 보게 되면서 조금 나태해져 갖고 다시 본심을 찾으려고 들어왔습니다.
성적이 좀 어떤 부분이 어느 정도 올랐는지
1등한 거?
선생님 학창 시절에
<laughs> 아, 해봤죠. <laughs> 네. 아, 중학교 때 했었어요. 중학교 때. 네.
그러면은 동현이 혹시 학교 목표 그런 거 있어요?
학교 목표는 따로 고려대요.
너무 빠른가?
<laughs> 작년에는 혼자서 다 했었는데 이번에는 DQA 시간을 하면서 선생님한테 재검사 받고 영어 단어 같은 것도 못 외운 거 확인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름은 노연홍이고요. 나이는 이제 19살 됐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 이제 그때 되게 괴로웠었는데 이제 그래서 그때 절대로 안 오겠다고 다짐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공부를 이제 고등학교 들어와서 하다 보니까 14시간이라는 그 수치가 혼자서 공부했을 땐 절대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원래 맨 처음에 이제 고등학교 그거를 풀었을 때는 이제 막 모의고사 막 5등급 나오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뭐 1등급 그냥 나오고 네, 그런 그 정도.
아, 정말요?
그런 거, 네. 그냥 그 Q&A 하는 거, 그게 이제 혼자서 복습 잘 안 되는 친구들한테는 이제 그 전날에 공부를 했던 내용을 다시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다는 거, 그게 제일 좋은 것 같고, 막 또 오답 노트를 그냥 정신없이 쓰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막 시간이 쫓겨서 그냥 쓰기만 해야겠다, 되게 잘 모르고서 그냥 답지 보고 막 쓰는 애들도 있고 할 텐데, 그런 게 절대 없도록 쌤이 이렇게 또 여쭤보고 하시니까 이제 자기가 틀렸던 문제를 확실하게 좀 깊게 팔 수 있는, 그럴 수 있는 장치인 것 같아요, Q&A.
DQ&A를 했을 때 가장 좋은 점, 도영 친구가 생각하기에.
이제 공부 안 하고 잠깐 쉴 수 있는 거. <laughs>
이제 고3도 됐으니까 열정을 가지고 공부를 좀 제대로 해보겠다.
이제 1월 끝나고 이제 2월까지 계속 14시간 공부하는 습관 계속 유지하고 싶습니다.
아직은 적응하느라 굉장히 바쁠 시기일 텐데도 불구하고 공부를 되게 잘 해주고 잘 따라줘서 일단 감사한 마음이 되게 큽니다. 앞으로도 이런 마음 변하지 않고 캠프 끝나고 이제 굉장히 보람찬 학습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4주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자의로 왔건 타의로 왔건 이렇게 함께 하게 됐으니까 학생들이 조금 더 자신의 선택에 책임감을 가지고 공부를 했으면 좋겠고요. 어려움이 있으면 언제든지 이야기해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아직 4주라는 시간이 남았지만 강당에서 14시간 꿋꿋하게 앉아서 공부하는 모습만으로도 대견하고, 조는 거 보면 또 안쓰럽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 보면 또 너무 기특하고 많은 감정들이 교차하게 되는데, 저도 정말 4주 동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최선을 다해서 저희 같이 4주 동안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작년에 들어왔을 때 처음에는 약간 좀 솔직하게 말하면 사람이 할 수 없는다, 없다.